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삼성전자 11월 17일이고요. 오늘은 다가오는 11월 18일 이 월요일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준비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 시작 전에 항상 너무 감사드리죠. 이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주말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결국에는 이 금요일 종가 마감 정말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8일 만에 이 양전을 하면서 빨간색의 이 모습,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은 좀 주식을 좀 더 이해하고 쉽게 편하게 정보를 전달해 드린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53,500원에 7.21% 굉장히 큰 상승을 했죠. 실제로 이 8%까지 끌어올렸던 구간에서 조금 빠지는 모습은 있었지만 우리가 그런 부분을 크게 개의치 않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거래량 자체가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 한 3,500만 주에서 4,500만 주, 더 많이 나오면 좋죠. 사실은 이렇게 정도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고, 실제로 2,000주, 1,300만 주 이런 거래량 자체는 이 가격 조정으로 흔드는 구간일 수밖에 없다. 제가 영상에서 매일 설명을 드렸고, 순매수량이 이제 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이 6만원, 5만원, 4만원까지, 4만원까지 떨어진 구간이 뭐 2년 넘게 굉장히 오랜 구간 동안 떨어지지 않았던 이 5만원 선을 이탈하면서 저점 라인을 완벽하게 저는 이제는 좀 다졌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미국 대선 관련해 가지고 트럼프 수혜주 관련된 부분이 뭐 조선주, 방산, 원전주가 있겠지만 반도체가 조금 하락을 하고 2차 전지주가 하락을 하고, 하지만 굉장히 기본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면 틀림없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저는 기본적으로 좀 잘 들어왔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외인의 순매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떨어지지 않게끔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뭐냐면 이 연기금이 꾸준하게 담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어느 정도는 저점 라인을 맞춘 구간이 왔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시점 이 타이밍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이 88,000원을 도달했던 구간이 7월 11일입니다. 약 한 4개월 만에 지금 4만 전자까지 떨어졌어요. 정말 이 과대낙폭 구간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예요. 과대낙폭 구간이 크다라는 것 자체가 이 하단에 보이는 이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아시겠죠? 여기가 항상 이렇게 유지가 돼 있던 구간에서 지금 4거래일 연속 여기가 이제 과대낙폭 구간입니다. MACD, RSI 지표상 과대낙폭 구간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보유수량 그리고 이 자산가치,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탈이 브레이크가 멈출 수 있는 이 나왔다라는 얘기죠. 더 이상 떨어질 수가 없고, 이 전세계 뭐 증시 폭락이 왔던 여기 어디 구간이죠? 이 8월 23일 구간, 여기 보시면 이런 구간에서도 굉장히 이 과대 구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은 이 삼성전자 여러분들이 좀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고 실제로 힘든 구간도 많이 있지만 이 체결 금액대를 살펴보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이 큰 손의 자금들, 국내의 자금 마찬가지겠죠. 간만에 5억에서 5억 초과, 5억에서 10억, 그러니까 큰 자금들이 이 전부 다 매수세로 돌아섰다라는, 더 이상은 저는 미국 대선 관련된 부분, 전 세계가 이제 반도체에 대한 부분 의심할 부분은 저는 어느 정도 저점 라인, 어느 정도 수준이 아니고 사실은 여러분들 이제 완벽한 저점 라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여기 보시게 되면 이 5일 이평선을 지금 돌파를 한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60일 이평선이 남아있고 10일 이평선까지는 조금 더 걸리겠지만 60일 이평선의 꼬리를 달고 내려왔고 10일 이평선까지 이제 돌파하는 시점이 또 나올 거라는 거겠죠. 거기에 굉장히 이 삼성전자 주가가 떨어짐에 있어서 이 6만원, 7만원까지 회복을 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10조 원에 대한 자사주 매입 칼 뽑은 삼성전자입니다. 자사주 이미 3조는 매입을 해서 소각을 시켰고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그만큼 들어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매수 매도를 반복하는 모습이었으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머지 7조 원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할 예정이고, 외인이 5조 원을 던지면서 급락이 이루어졌습니다. 10조 원 매입 후 3조 원은 소각을 했고 7조 원 활용 방안 논의라는 겁니다. 시총 3%에 달하는 규모고요. 투심 회복, 저는 이제 왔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 이 반도체, HBM 반도체 이 영업이익 실적도 실제로 SK 하이닉스에 좀 밀린 것도 분명히 있었지만 이 미국 증시 대선 관련된 부분이 가장 크죠. 자, 이 외인의 자금이 들어왔다. 집 나간 외인 복귀는 언제쯤 할까? 코스피 보유주식 비중이 연중 최저로 떨어져 있는데 지금 뭐 달러도 굉장히 올라가 있고 코스피도 2400선이 무너지면서 힘든 구간이 분명히 있었지만 이 계속해서 외인이 빡 났다라는 거예요. 보유주식 여기가 55%까지 있었는데 51%로 뚝 떨어졌죠. 과매도 제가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구간이라고 제가 차트에 대한 여기 구간, 과매도 구간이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이제 나올 타이밍이었고 이미 8%를 찍었죠. 거기에 이 뉴스 내용도 또 나와 있습니다. 이 엔비디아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전세계 시가총액 1위입니다. 1위에 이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가 20일 날 잡혀 있죠. 실제로 이 3분기 영업이익 실적도 전년 대비는 굉장히 280%가 사실은 올랐어요. 근데 목표치가 워낙에 컸기 때문에 기대가 높다 보니까 이 가치에 대한 부분 영업이익이 280%가 올랐지만 더 오르지 못했다라는 실망감. 정말 이건 뭐 웃어야 될지 웃어야 될지 모르는 부분이었고요.
이제 이 엔비디아의 이 영업이익 실적이 또 공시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누구보다 발빠르게 여러분들 전달을 해드릴 거고, 이미 그 과정에 있어서 선반영이 외인의 자금이 어디에 삼성전자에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식시장 최초로 시총이 4조 달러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시가총액 1위에 등극했다. 반도체 AI 관련된 부분은 이 빅테크 기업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절대 실제로 앞으로 계속해서 21세기 미래 먹거리, 로봇 사업, AI 인공지능 시대이기 때문에 사실은 더 떨어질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국내 주식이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이 뭐 금투세 관련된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했었고, 거기에 마찬가지 이 미국 관련된 이 대선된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또 시가총액이 크게 움직이는 구간들에 있어서는 이런 달러 같은 경우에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죠. 실제로 여기 구간이 9월 30일 한 달하고도 한 20일 만에 정말 이 1400원 선도 넘어서면서 저는 이제 이 1300 후반대에서 머물 가능성이 높고, 이미 굉장히 이 과매수 구간이었어요. 너무 많이 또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조정의 구간이 올 거고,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 마찬가지 이 11월 17일 오늘같이 일요일날 K증시 공포 닥쳤지만 코스피는 반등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과매도 구간을 넘어서 저점 라인에서 어느 정도 형성이 됐다. 지금 트럼프 리스크는 이제는 조금 깨질 가능성이 높다. 뭐 지금 뭐 가상화폐 관련해서 굉장히 좀 핫한 이슈도 있고 비트코인 관련된 부분도 있지만 이제는 조금 주출할 가능성이 높고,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 호암 37주기 맞은 삼성 조직 개편과 이 R&D 연구 투자를 해서 경쟁력을 회복하겠다라는 겁니다. 18일에는 기흥 R&D 단지 설비 반입식이 있었고요. 자사주 매입 10조에 소각을 하고 이미 3조로 다뤄놨기 때문에 이 R&D 투자 연구입니다. 여러분들 R&D 역대 최대인 8조 8,700억 원을 투입을 했고, 실적 변동에도 투자를 꾸준히 늘리고 있기 때문에 지난해부터 올해 내내 특히 실적이 부진한 이 반도체 부분은 최근 설비 투자와 가동률을 조정하면서 조심스러운 행보를 보이고 있지만 R&D 결국은 연구개발에는 여전히 공을 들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빌드업하는 과정에 있어서 준비를 누구 못지않게 어떤 회사 못지않게 끌어나가기 때문에 우리는 좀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도 분명히 있었지만 다시 희망 카드를 꺼내고 있다는 설명. 1년 내내 이 10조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하고요. 2주 3조 원은 3개월 내에 사들여서 전량 소각해 주가 방어를 나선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회사에서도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급락장에도 삼성전자 2조 3천억 원어치 샀다라는 거. 외인이 빠졌지만 연기금이 남고 있고 기관이 남고 있고 이제 다시 굉장히 좀 오랜 기간이었지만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저는 이제 오를 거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뭐 주식을 17년째 지금 계속해서 실전 투자 전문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 김 소장의 주식연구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매일 이 삼성전자를 앞으로 다뤄드리면서 요청이 굉장히 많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중요한 시점 굉장히 많이 물려 계신다라는 거겠죠. 이게 이제 어떤 타이밍에서 내가 수익 구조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지, 계좌에 대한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중점적으로 꾸준히 다뤄드릴 예정이니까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이 2차 전지 관련된 부분은 미국 트럼프 대선 후에 이제 우리도 전기차를 구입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나라에서 이 보조금을 지원해 주는데 이 보조금을 미국 내에서 폐지한다라는 이 기사 내용이 계속 트럼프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 에코프로, 금양, 포스코DX, 포스코홀딩스 정말 힘든 구간 계속해서 맞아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파월 의장, 미국 연준 의장이죠. 금리 인하 서둘러 할 신호가 없다. 이미 9월 달에 한번 금리 인하 0.5% 금리 인하를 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연내에 한 번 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했었는데 그때 빅 컷이었죠. 근데 미국 증시, 지금 전 세계 증시를 이끌고 있는 경제 굉장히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할 필요는 없다. 금리 인하를 서둘러 움직일 필요가 없다라는 기사를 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조금은 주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해외 증시 자체 주말 동안 이 다우산업, 나스닥, S&P 500 전반적으로 소폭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몇 년 만에, 4년 만에 나스닥, 다우지수, S&P 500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실제로 조정 구간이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국내 증시 굉장히 힘든 구간 2400선이 코스피가 무너졌지만 조금씩 이제 반등의 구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주의 움직임, 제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반도체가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반도체 올라오고 있고 2차 전지 엄청나게 지금 좀 조정을 받는 모습, 전기차 부품 역시 마찬가지고요. 로봇에 우리가 좀 중점을 둬야 될 필요가 있는 게 AI가 사람의 뇌 같은 거잖아요. 로봇에 집어넣는 게 이 ADI, 거기에 이 반도체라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근데 저는 그 중장기적인 관점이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이다. 지금 이 차트 지표상으로 제가 3년 전으로 돌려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없어요. 여기 구간이 여러분들 2022년 9월이죠. 여기 54,000원대가 이 저점 라인을 완벽하게 다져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이었어요. 사실은 지금 이 53,000원까지 정확하게 똑같은 구간에서 끌어올려 놨다라는 겁니다. 여기 구간이 그렇다라는 얘기. 이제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높고 미국 대선 트럼프 랠리는 이제 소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 외인의 자금들 같은 경우에도 이 5만원 초반선에서 계속 이 뭐 메릴린치 같은 경우도 53,500원 마찬가지겠죠.
5,000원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삼성전자로 굉장히 힘든 구간이 분명히 있었지만 우리가 좀 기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실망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주식을 좀 오래 했고 좀 수익을 많이 보시고 현명하게 대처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분명히 많이 계시죠. 이런 구간이 바로 기회의 구간이 될 수 있어요. 이 주가는 항상 눌림과 반등을 반복하면서 거기에 대한 우리가 이 타이밍적인 바로 이런 부분이겠죠. 이렇게 항상 횡보하면서 눌리고 횡보하면서 눌리고 하면서 이 반등의 구간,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꼭 만들어 나가야 된다. 실제로 이런 게 2개월, 3개월도 채 되지 않는 거래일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 이렇게 과대낙폭으로 4개월째 떨어지고 있잖아요. 실제 이 모든 데이터 지표상은 여기서 머물렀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수치라든가 지표를 만들어 놨던 구간인데 실제로 정말 폭발적으로 더 하락을 많이 했어요. 저는 좀 의도적인 부분도 분명히 없지 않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 체결 금액대가 이제 매수세가 강력하게 좀 들어와 있고, 회사 기업 내에서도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이 R&D 연구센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HBM 반도체 엔비디아에 대한 이 영업이익 실적이 저는 이제 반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빌드업의 과정이 준비가 되어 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삼성전자 주주님들 너무 좀 마음고생 오래 하셨던 부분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매일매일 주식연구소 김소장의 주식연구소에서는 삼성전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이제 중요한 구간이 이 분단위로 급변하는 차트에 대한 우리가 이해와 정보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하단글에 이 더 보기라는 이 세 글자 글씨를 클릭하시면 제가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여러분들 무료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 누구보다 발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이 가이드 역할까지 맞춰놓고 있으니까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많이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단기 차익 실현을 분할 매도를 통해서 꾸준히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설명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삼성전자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연구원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역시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활동하는데 많은 힘이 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